안녕하세요. 코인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남자 코아남입니다. 네, 암호화폐 시장은 사 년 주기 사이클대로 예전된 상승 흐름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될 것이고요. 유동성 장세가 앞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말 사 년 주기 사이클대로 이십오 년 내에 비트코인 고점이 형성될 것이고, 알트코인 불장은 그 비트코인 고점에 맞춰서 이십오 년 연말부터 이십육 년 일 분기까지 예, 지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세력들이 지난번 관세빔과 같은 큰 변동성을 일으킬 것이며 거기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자. 저희가 이런 마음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어, 지속적인 사고팔고를 반복했을 시에는 큰 돈을 벌 수는 없겠죠. 이 사이클을 믿고 버티는 자, 큰 부의 결실을 가져올 수 있다. 네, 저 코아남만의 지금 현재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촬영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저녁 여섯 시를 좀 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 일봉 차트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백십삼 케이 구간에 있고, 예, 어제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요 이평선 이십 일과 오십 일 단기 이평선이 뭉쳐있는 이 지점에서 차익 매물이 출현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빠졌다라고 볼 수 있고, 이 긴 장대 음봉, 관세빔으로 시작된 이 긴 장대 음봉을 과연 언제쯤 회복해 줄 수 있을지가 예, 앞으로의 관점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저 코아남은 오늘 영상에서 비트코인 차트에 나와 있는 프랙탈을 비교를 해서 앞으로의 흐름을 좀 예상을 해볼 거고요. 또 앞으로 시월 지금 셋째 주 진행 중이죠. 이제 셋째 주부터 시작될 매크로 지표, 그다음에 시월 말에 이루어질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해서 예, 그 매크로 지표로 우리 코인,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 한번 예상해보는 시나리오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들의 중요한 시점이 왔는데요. 어, 우리 알트코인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이 상승을 해줘야 결국은 알트코인 불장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서 이더리움 차트가 지금 원화상 천만 원까지 갈 수 있다는 강세장 시나리오를 한번 제시를 해볼까 합니다. 예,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저 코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이어서 이제 차트 분석부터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예, 프랙탈을 제가 좀 갖고 와봤는데요. 예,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있었던 프랙탈입니다. 십일, 십이월 달에 프로 프랙탈. 보시면 이 위아래 긴 꼬리를 단 캔들이 보여요. 이게 십이월 오일자로 나온 캔들인데 이때가 어, 작년에 나왔던 그 계엄빔입니다. 국내 시장의 계엄빔에 인해서 국내 시장 코인이 변동을 하다 보니까 이 해외 차트도 변동성이 있었어요. 이때 롱, 숏 두 군데를 다 청산을 시켰던 날이었고, 이때 이후로 강한 반등이 이어져서 약 십 일 정도 후에 고점을 형성시켰습니다. 백칠 개의 고점을 형성시켰고, 약 한 달의 시간에 걸쳐서 쌍봉을 만든 이후 다시 한번 무너졌었죠. 다시 한번 관세빔이 나오면서 무너졌던 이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따라서 이 큰 선물 시장의 청산, 청산이 있고 나서 빠르게 백이십육 케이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럴 경우 해당 프랙탈처럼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되고, 어, 그럴 경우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약 백삼십 케이 부근 또는 백이십육 케이 언저리에서 비트코인 고점이 형성될 수 있다. 올해 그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겠고요. 예, 두 번째는 이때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있었던 네, 엔캐리 청산 음봉입니다. 긴꼬리 음봉. 이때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했어요. 반등을 했지만 고점을 넘기지 못했어요. 직전에 고점을 빠른 시일 내에 넘기지 못하고 이후에 약, 어, 십일월 초까지, 이게 팔월 초에 나왔거든요. 십일월 초까지 약 삼 개월 동안의 우상향 횡보를 거친 이후 예, 대상승을 만났다. 이 프랙탈이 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상황에 빗대어서 이 백이십육 케이를 빠르게 뭐 일, 이 주 안에 회복을 못하고 이 저점도 건드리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준다면 이후에 이 백이십육 케이, 십일월부터 백이십육 케이를 넘어가는 상승에서는 지금 바로 상승하는 V자 반등보다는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백오십 케이 또 이백 케이의 큰 상승을 맛볼 수 있는 장이 나올 수 있다. 어, 따라서 이런 관점에서는 다시 한번 저점 갱신이 나올 것 같고 백칠 케이 부근 정도로 보여요. 지금 현재는 백칠 케이 이 저점을 다시 한번 깨고 이 저점을 건드리지 않는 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의 예, 바닥이 형성될 수 있겠고 이후에 상승이 필요할 것이다. 어, 저 코아남은 이번 시즌 이십오 년도까지는 예, 긍정적인 상승 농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의 관점에 대한 두 가지 시나리오를 프랙탈로 제시를 해드린 겁니다. 아직 그 시즌이 끝났다 하락의 view는 보지 않기 때문에 예, 현재 시점에서 저 코아남만의 관점을 말씀드린 거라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비트코인 차트로 인한 코아남의 앞으로의 관점 분석을 해드렸고, 네, 이제 피피티로 돌아가서 어, 오늘 새벽이었죠. 파월 의장 연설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예, 완만한 추가 인하를 시, 시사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뉴스에서 어, 이렇게 파월 연준 금리 다시 인하 추진이란 제목으로 뉴스를 내면서 정리를 해줬고요. 그 다음 QT, 예, 지금 현재 연준이 예, 지속적으로 QT를 진행하고 있었죠. 시장에 있는 유동성을 흡수하는 걸 QT라고 하는데 그 유동성을 흡수하는 양을 조절을 해서 최근까지는 그 양을 많이 줄였죠. 점점 줄이면서 아직까지도 예, QT를 진행을 하고 있었다. 근데 이제 그 종료에 임박한 신호가 나왔다. 예, 블룸버그에서 나왔던 뉴스입니다. 그래서 QE로, QE는 이젠 기업과 개인한테 연준에서 돈을 풀게 되는데 QE라고 하는데요. 이제 QT의 종료 시점을 말한다 라는 뉴스도 나왔었고, 마지막 세 번째로 파월 의장이 얘기한 부분은 노동시장이 둔화되고 있다. 이 부분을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서 정리를 했는데요.
예, 경제는 지금 튼튼하지만 고용시장은 약세를 보이고 있다. 예, 이 부분, 즉 고용이 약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라는 의미죠. 파월 의장도 고용 부분이 지난 우리가 구월이었죠. 구월에 금리 인하 할 때는 고용 쪽에 대해서 더 지켜봐야 된다는 견해를 밝혔었던 파월 의장인데, 지금은 이 고용 시장이 좀 약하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다는 모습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로 이번 파월 의장의 인터뷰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정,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말은 금리 인하가 지금 시월 이십구일 날 예정돼 있는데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또 십이월 달에 있을 마지막 금리 인하도 할 것이라는 시장의 예측과 부합하는 연설이었어요. 그래서 시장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시장의 예측과 부합하는 연설이었다로 지금 현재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예, 따라서 저 코아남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은 이미 예정된 수순으로 유동성 사이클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다만 어, 지난 주말처럼 과열된 시장에 대한 세력들의 청산, 청산 시도, 예, 그래서 변동성은 언제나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도 예정된 사이클 상황에서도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걸 설명시켜 드리고 싶었고요. 사실상 비트코인 주봉을 보실 건데요. 우리 칠월 초부터 시작된 이 박스권이 맞아요. 지금 박스권으로 보고 있거든요. 백이십육 케이, 백칠 케이죠. 하단은 십사 주 동안 이어지고 있는 이 박스권에 지금 현재 갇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사이에 우리가 약 세 달간 삼 개월 동안 지금 수많은 가격 변동을 겪었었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박스권의 폭이 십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이 안에서의 변동성으로 우리 개인들을 많이 흔들었다. 특히 알트코인으로 많이 흔들어서 많은 분들이 이 시장을 떠나게 만들었다. 그리고 이런 횡보, 이 박스권의 횡보는 또 다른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박스권의 횡보는 힘을 응축하는 거죠. 예, 그래서 힘을 응축하고 매물대를 만들어 놓고, 예, 또 다른 레벨로, 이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위한 지금 현재 준비 과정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예, 항상 이렇게 박스권 이후에는 큰 상승이 나왔었고요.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를 만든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던 비트코인의 이번 시즌 계단식 상승을 봤을 때 현재 이 박스권 횡보도 또 다른 고점으로 가기 위한, 예, 마지막 피날레 장으로 가기 위한 횡보의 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을 현재 상승을 막고 있는, 지연시키고 있는 요인 두 가지를 뽑자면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지금 셧다운이 진행 중이죠. 시월 일일자로 셧다운이 진행 중이고 오늘이 십오일이니까 약 보름간 셧다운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이거 시월 일일자 로이터 통신 기사인데, 어, 연방자금 고갈로 미국 금융규제 당국이 폐쇄에 돌입했다. 에스이씨는 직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일시 해고하고 시장 감시를 할 인원 삼백구십삼 명 필수 인원만 남길 것이다. 그리고 파생시장을 감독하고 있는 씨에프티씨에는 오백사십삼 명 중에 오 점 칠 퍼센트만 운영할 계획이다. 어, 저는 이 뉴스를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번에 예, 선물시장의 대규모 청산이 나왔잖아요. 예, 세력도 이걸 알고 노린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감리 감독하는 기관이 지금 현재 정상으로 운영되고 있지 않은 이 시점을 노려서 이번 청산을 기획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첫 번째 셧다운은 이천십팔 년 최장 삼십오 일 갔었어요. 그러면 이게 확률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 삼십오 일을 넘기지 않을 거라는 확률이 더 크겠죠. 이거는 역사상 최고 길었던 날짜 아닐까 그래요. 다시 한번 뭐 갱신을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 한 달 안에 끝난다, 셧다운은. 그러면 뭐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셧다운이 종료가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두 번째, 미국 중국 관세 전쟁은 예, 우리 사월 달에 이미 한번 겪었었죠. 그때 처음 겪었을 때 약 한 달간 예, 조정이 있었다. 그리고 바로 V자 반등이 시작이 돼서 오월부터 반등을 했죠. 오월부터 칠월 달까지 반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은 또 한 달이다. 그러면 이 셧다운과 이 관세를 봤을 때는 결국은 늦어도 십일월 중순에는, 십일월 중순에는 이 두 개 악재가 모두 해결이 된다고 보는 거죠. 빠르면 십일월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 이 두 악재가 해결 시에는, 어, 우리가 지금 이 시장의 방향이 아까 설명드렸죠. 예, 유동성을 이제 살포를 하려고 그래요. 시장에. 금리 인하를 해서 유동성을 살포하려고 하는 지금 모습이고, 거기에 우리는 라스트 타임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이십오 년 이 연말 마지막 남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view를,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지금 상황은 안 좋지만 결국 큰 그림에 이 시장은 유동성 장으로 진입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단기적인 악재 흔들림에만 저희가 흔들리지 않는다면 이 시장 마지막 피날레 장에 우리는 합류할 수 있다. 이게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저 코아남의 결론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있을 중요한 매크로 지표에 따라서 시장 흐름을 또 볼 수 있는데, 우리 시월 이십사일 날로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연기가 돼서 발표를 했어요. 이게 지금 미국 노동통계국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 일정을 보시면 생산자 물가지수는 내일 십육 일이죠. 십육 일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시 삼십 분입니다. 예, 그때 정상적으로 발표를 하고 소비자 물가지수만 이십사 일로 밀어놨다. 통계청도 지금 이렇게 밀어놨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했어요. 그 다음에 개별 소비자 물가지표 피씨이는 삼십 일에 원래 예정대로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 사이클대로 셧다운으로 인해서 중요 매크로 지표도 시월 말로 몰려있다. 예, 따라서 이번 주는 보시면 셋째 주 이번 주는 좀 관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코인 시장에 관망이 필요할 것 같고, 다음 주도 어, 코인 시장에 큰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앞, 앞에 있기 때문에, 에, 앞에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위축될 수는 있겠죠. 에, 반대로 생산자 물가지수가 뭐 생각만큼 많이 안 올라서 소비자 물가지수도 많이 안 오를 거라는 기대감이 있다면 넷째 주부터 반응이 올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그런 식의 view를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시월 달에 예정돼 있던 우리 솔라나, 리플, 도지코인 기타 알트코인 심사도 이 셧다운으로 지금 현재 미정이 된 상태예요. 승인 미정. 에스이씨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 심사를 지금 못하고 있다. 그러면 이것도 십일월 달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겠죠. 연말로. 그러면 이것도 저는 호재라고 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이런 알트코인이 불장이 안 왔던 이런 상황에 이런 게 승인이 되면 물론 트리거로 오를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알다시피 비트코인도 그랬고 작년에 이더리움도 그랬고 이티에프가 승인되자마자 예, 한동안 조정기를 겪었죠. 어, 그래서 지금부터 알트코인하고 비트코인이 좀 회복을 해주고 상승장으로 진입을 했을 때 이런 예정돼 있던 승인들이, 예정돼 있던 호재들이 어, 나온다면 이 불장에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알트코인장도 더 크게 불타오를 것이다 라고 저 코아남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알트코인 불장을 이끌 대장 이더리움이 푸사카 업데이트가 현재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테스트가 끝나면 예, 정규 일정이 나오겠죠. 정식 네트워크에 업데이트를 하는 일정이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지금 예정대로 이십오 년 연말로 푸사카 업데이트 예정이 돼 있다. 이 푸사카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은 제가 칠월 달에 찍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 여기 올려드릴 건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 푸사카 업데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 시월 말에서 십일월로 목표가 바뀌었다. 목표가 바뀌어 있다. 결국은 시월 말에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시작이 되겠죠. 시월 말에 금리 인하를 하고 이런 상승 호재들을 기다리면서 시장은 큰 폭의 반등을 할 것이고 예정대로 사이클대로 비트코인 고점을 향해 나갈 것이고 알트코인들의 큰 반등도 따라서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 흐름은 어제자 기준 십사 일 기준으로 예, 순유입으로 돌아섰어요. 월요일날 순유출이 컸는데 다시 순유입으로 돌아선 상태고, 지금 옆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많은 누적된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이 누적된 부분들을 기반으로 해서 가격적인 상승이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같이 보시면 시월 십사일 기준에서 다시 순유입으로 돌아섰고요. 예, 이 ETF 집계가 하루가 늦어요. 하루가 늦기 때문에 하루 늦은 데이터 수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의 그래프에도 이더리움 누적액이 점점 가파르게 쌓이고 있죠. 예, 초반에 완만했다가 점점 예, 가팔라지고 있다. 이 총 누적액이. 그래서 이런 부분은 곧 엄청난 시세 분출을 예고하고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충분히 저희가 상승할 거란 기대가 많고 또 그렇게 가고자 하는 시나리오를 제가 제시를 해드렸어요. 근데 알트코인, 알트코인이 문제인데 지금 알트코인을 보실 건데요. 자, 이더리움 강세 시나리오를 제가 제시를 해봅니다. 저는 원화 천만 원 이상 갈 거라고, 이번 시즌에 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이유는 예, 아직까지 못 넘긴 이거를 돌파했다고 볼 수는 없죠. 아직까지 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사천팔백칠십 불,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에 사천팔백칠십 불을 예, 건드리긴 했으나 이 위에 안착을 못했어요. 그러나서 조정이 시작됐고 지금 현재는 사천백 달러다. 그리고 우리가 어, 지난 관세빔, 사월 관세빔을 통해서 이더리움이 이백만 원 부근까지 갔었잖아요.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 그래서 추세를 이 노란색 추세 라인을 그어보면 예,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엊그제 있었던 관세빔까지 하면 이런 모습이 나와요. 이것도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삼각형의 매집 구간으로 볼 수 있겠죠. 매집 구간을 볼 수 있다. 그러면 이 저점과 이번에 나왔던 관세빔의 저점과 이 고점, 이더리움의 고점을 했을 때 약 사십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 그러면 이것을 일 대일로 갖다 댔을 때는 약 칠천삼백 불 근처에 도달을 할 것이다. 전제 조건은 이 하얀색 이천이십일 년 사천팔백칠십 불을 돌파를 해야겠죠. 돌파를 했을 때 예, 충분히 칠천이백칠십 불까지는 도달을 할 수 있다. 이걸, 어, 지금 환율 천사백 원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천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이에요. 이 가격대가 오면 천만 원이 좀 넘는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이런 강세장이 올 때는 분명히 이 기간 안에 저희 그 알트코인 불장에 와 있, 불장에 진입을 해 있겠죠. 그러면 김프 또한 많이 껴 있을 거고, 어, 지금 뭐 김프가 많이 안 낄 거라는 사람이 있어요. 있었어요. 인플루언서 중에 많이 김프가 안 낄 거다 이번 시즌은. 근데 관사빔 때도 보셨다시피 김프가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가 껴버리죠. 예, 김프라는 건 그런 겁니다. 예, 어떻게 낄지 몰라요. 그리고 이 상승장에는 우리 가장 최근에 이십사 년 삼월 알트코인 미니 불장 때도 십삼, 십사 퍼센트 종목에 따라 편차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십삼, 십사 퍼센트까지 김프가 꼈어요. 그러면 이 마지막 라스트 댄스 이 불장에서도 김프가 이십 퍼센트 언저리까지는 낄 것이다. 그러면 실제로 저희가 예측하는 가격은 약 천만 원대이지만 김프가 끼면은 천이백에서 천오백 또는 늘 상승은 우리가 예측 범위에서 상승이 일어나면 많은 시장에 환호가 안 오죠. 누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온다면 이때는 진짜 묻지마 매수가 붙겠죠. 묻지마 매수 광기의 장이 나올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 이더리움의 시나리오로 예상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코아남은 이런 관점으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고, 물론 지금 이 구간에서 예, 육백오십에서 육백구십 사이에서 이더리움 반을 팔긴 했어요. 제 평단이 삼백사십 정도 되거든요. 그 물량의 반을 정리를 해놓고 반을 갖고 있는 상태인데, 어, 나중에 이십오 시즌이 마무리되면 그 해당 인증 영상들은 다 따로 올릴 겁니다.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전부 다 매수 매도했던 영상들 올려서 마지막 이 시즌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좀 갖는 영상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들은 가지고 있고요. 어, 어, 요 오십 퍼센트 물량 지금 현재 갖고 있다고 했죠. 이런 물량은 한번 끝까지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지난 사이클들에서 관찰이 됐다시피 비트코인이 고점이 나오고 이더리움 고점은 예, 한 달 이상 더 지속이 된다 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 비트코인이 십이월에 고점이 나온다면 이더리움은 내년 올해가 넘어가는 일월 달까지도 예, 고점이 형성될 수 있겠죠. 예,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 어, 이더리움의 고점 예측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도미넌스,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이더리움 도미넌스가 어, 약 이십 퍼센트대, 이십 퍼센트 부근, 예, 이 부근에 왔을 때 시즌이 끝난다. 알트코인 시즌이 끝난다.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고점을 예측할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토탈 쓰리, 비트 이더를 제외한 나머지 코인들의 총 시총의 합, 이 토탈 쓰리에 대해서 지금 현재 말이 많아요. 이 토탈 쓰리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도 시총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측하기 좀 어려운 차트다라고 좀 사람들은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일단 그래도 그동안, 예, 오랫동안 이 시장을 지켜왔던 지표이기 때문에 저 코아남은 이 토탈 쓰리도 신뢰를 합니다. 토탈 쓰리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십일 년부터 지금 이십일 년의 고점을 지금 계속 두드리곤 있어요. 어, 두드리곤 있었는데 결국은 뛰어넘어서 이더리움처럼 안착을 못했죠. 이 노란색 박스, 이 노란색 박스를 쳐놨잖아요, 제가. 이 박스를 친 부분이 뭐냐면 직전 사이클의 고점을 넘겼을 때 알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부분을 박스 칠한 거고요. 따라서 이 프랙탈에 의해서 이십일 년 이 고점을 넘긴 이 시점에 알트코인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박스를, 네모 박스를 전부터 쳐놨었습니다. U자형의 핸들, 핸들이 지금 달려있는 상태죠. 사 년 주기로 봤을 때. 그래서 cup with handle 패턴의 코아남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 핸들에 달려있는 저점에서부터 이 이십일 년 고점까지가 약 칠십 퍼센트. 그러면 이 고점을 돌파했을 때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고 보기 때문에 일 점 구사 티, 지금 현재는 예, 일 점 일삼 티다. 네, 일 점 구삼 티 이 부분까지도 도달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알트코인 불장이 안 온다는 분도 계시고 여기서 비트코인만 상승, 이더리움만 상승하고 끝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저 코아남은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 누가 맞을지는 일단 이 사이클이 끝나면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충분히 이 토탈 쓰리 차트의 시총도 증가할 부분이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아직 불장에 진입하기에는 그 시총의 패턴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중소형 알트코인도 포기하지 마시고, 아, 지금 현재도 충분히 기회가 있으시니까 중소형 코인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토탈 쓰리 차트도 폭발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이 cup with handle 패턴은 굉장히 강한 패턴이에요. 예, 강하고 이 특징이 있죠. 굉장히 강하지만 또 짧죠. 기간이. 짧고 강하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Cup with handle 패턴. 그래서 알트코인 불장이 이십일 년처럼 이십일 년 이 박스가 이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의 박스거든요. 박스처럼 이렇게 급격히 올라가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약 삼 개월 정도 지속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그 삼 개월보다 더 짧을 수 있어요. 짧지만 강하게 올 것 같다. 강하게 치고 빨리 끝날 수, 빨리 끝날 것 같다. 아, 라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본인들의 중소형 코인들이 갑자기 뭐 이백, 삼백 하루아침에 막 치게 되면 예, 과감히 절반 이상 덜어내는 분할 매도를 시작하는 거죠. 절반 이상 분할 매도를 시작해서 어, 한번 끝까지 최대한 수익을 보셔야죠. 근데 지금 일부 코인들에서도 시작이 되고 있어요. 일부 코인들, 어, 제가 빗썸을 보다 보니까 수은이라는 코인이 있던데, 수은.
순이네요. 순. 에스오오엔 요거 요 코인 보이시죠? 예, 이거 중소형 코인인데 시총이 얼마 안 돼요, 이 코인. 근데 보시면 지금 얼마였죠? 이백 원짜리가 지금 천 원 이상 갔어요. 고점을 다 뚫고 갔죠. 그리고 나서 아, 때마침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 코인 위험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윗꼬리에 음봉이 나오고 있는 상태네요. 지금도. 지금 보시면 저가가 백칠십팔 원, 최근에 저가가 백칠십칠 원에서 지금 열 배가 오른 거죠. 어, 열 배 이후에 조정은 필연적입니다. 이렇게 많이 오르는 코인 안 팔고 계시면, 이렇게 안 팔고 계시면, 어, 이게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거든요. 순식간에 무너지면은, 예, 결국은 못 팔아요, 또 우리가. 그래서 이 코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이유가 본인들이 갖고 계신 중소형 코인, 예, 중소형 코인들 중에 이런 순처럼 이 주 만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올 거예요. 나오면 반드시 분할 매도를 시작하셔야 된다. 이걸로 한 달 이상 갖고 가겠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겠다. 그 안 됩니다. 중소형 코인은 일 주 길면 이 주예요. 이 주까지 이렇게 장대양봉 두 개 터지면 일단 정리를 해야 된다. 많이 오른 거예요. 한 이백 원대에서 잡으신 분들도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은 코인이기 때문에 많이 오른 거예요. 근데 이런 코인들 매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분할 매도를 하셔야 돼요. 아쉬우면 분할 매도를 하고 하는 거고, 저 Koanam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정도 올랐다, 내가 갖고 있던 코인이 이 정도 열 배 이상 올랐다, 바닥 대비 지금 현재, 그럼 저는 다 팝니다. 중소형 코인은 다 팔아요. 물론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 중에 계속 매도를 했겠죠. 이게 주봉이니까 올라오는 과정 중에 계속 매도를 해서 결국은 다 팔았을 겁니다. 네, 저는 그렇게 중소형 코인은 대응을 하고요. 여러분도 본인만의 매도 계획을 잘 짜셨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 불장이 오시면 그 매도대로, 매도 계획대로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결국 못 팔면 끝입니다. 이 코인이 다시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제는 피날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업비트나 빗썸에 갖고 계신 코인들 중에 이런 차트의 모양이 나온다면 다섯 배, 열 배 이상 갑자기 급등을 한다. 이런 거 나오면 빨리 끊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 해보면 앞에 인트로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암호화폐 시장은 사 년 주기 사이클대로 흘러가고 있고 모든 일정도 이 흐름에 맞춰서 바뀌었다. 셧다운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 이티에프가 연기된 것도 어쩌면 호재다. 그리고 금리 인하를 이 시점에서 파월 의장이 언급을 해준 것도 이 장세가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다는 걸 증명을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절대 흔들리지 말고 시월 업토버라고 해서 기대가 크셨겠지만 이십사 년도에도 시월 말부터 상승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도 지금도 시월 말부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매크로 지표가 또 그런 시기를 말을 해줬죠. 그래서 사이클을 믿고 버티는 자, 우리가 기대했던 이십일 년도처럼 또 십칠, 십팔 년 초처럼 그런 알트코인의 대불장을 맛볼 수 있다. 어, 코인이 많다고 불안해하지 말라는 영상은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전 세계적으로 코인이 많아도 우리 업비트와 빗썸에 있는 코인은 제한적입니다. 물론 빗썸은 굉장히 많지만 업비트는 이십일 년 때도 백오십 개 가까이 코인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보면 약 그 정도 코인이 있어요. BTC 마켓, 유에스디티, 원화마켓 합쳤을 때. 그래서 항상 그 레벨 수준의 코인들을 갖고 있다. 결국 불장에, 불장을 만드는 건 세력이기 때문에 저는, 어, 불장은, 알트코인 불장, 특히 국내 시장에서 알트코인 불장은 굉장히 뜨겁게 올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긴 영상 시청 끝까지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한 점은 늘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욱 노력하는 코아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